So beautiful.
어, You are so beautiful?
Can't you see? You're everything that I hope for.
어머 어머 어머.
You're everything I need. You are so beautiful
어, 안 봐, 안 봐, 안 봐. 눈 감았어, 눈 감았어.
아, 왜? 너 나 안 본다. 어머니 보듯이
안 봤어.
to
보네.
아, 눈을 감았어.
me.
아니래, 아니래.
아, 우리 달아, 우리 달아.
왜 눈을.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드디어.
아, 눈을.
근데 오늘 김필 씨가 죄송하다고 연발은 했지만 내가 할 줄 아는 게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한 게 있습니다.
예. 어? 어? 그 개인기 뭐 하러 가자.
바로 노래. 듣고 싶은 곡은 다 불러줍니다라고 이야기하셨네요.
어? 진짜?
천천히 잔인한 여자라 이거.
너무 그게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네, Tears.
제니의 솔로 춤추면서.
솔로.
아오, 야, 잠깐만요.
빛이 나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노래 다 된다며요.
와, 초점이 막 흐려지는데 제가 갑자기.
자, 오케이. 김필 씨가 부를 수 있는 노래로 들어볼게요, 한번.
네네, 그럽시다. 네, 그러죠.
준비한 노래 갈게요.
네.
준비한 노래 갈게요, 우리가.
제가 그러면은 제가 어
준비, 준비하신 거, 예.
저희가 김필 씨를 많이 어렵게 하나요?
아니요. 어, 어, 잠.
어렵게 하나요?
어, 어, 잠, 어, 이거 아니, 잘못, 아니, 잘못, 잘못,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잘못 눌렀어요. 아니요, 이거 아 기분 좋아야죠. 감사합니다. 예. 진짜 잘못 눌렀어요.
근데 머리가 좋다. 되게 자연스럽게 누른다.
어, 자연스럽게 딱, 어.
그러니까. 와. 본인이 안 누르는 것처럼 하면서 쓱 누르네.
어, 제가 그러면은
물론.
네.
그 김광석 선배님 좋아하시면은
어,
너무 좋아.
한 곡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아유, 절절하다.
그대 보내고 멀리
아우, 목소리와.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네, 아, 어.
자, 김필 씨, 앞으로
네.
다, 용, 다 용서가 된다.
잘한다.
다 용서되고 앞으로 토크가 안 되면 노래를
다 용서가 돼.
네.
불러주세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김필 씨는 뭐 준비하고 있는 거 없어요?
저요?
예.
저는 앨범이 십이월에 나왔었어가지고 작년에
예.
아, 뭐 음원 공개 말더라도 뭐 최초 공개할 거 없습니까?
최초 공개요.
예, 예.
방송에서 제 정규 앨범 타이틀곡을 어디서도 부른 적이 없어요.
어? 어, 이거 최초
공연장에서만 했었어요.
오, 최초 공개입니다.
공개네.
방송 최초 공개.
우와.
변명이라는 곡인데요.
변명.
변명.
네.
난 원래 이런 사람이라 늘 많은 생각들 속에서 살아. Until we die, until we free, together, together.
네, 이런.
너무 좋다. 아, 라이브 카페처럼 해주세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라이브 카페처럼. 돈가스에 맥주 먹어야지.
아, 이 자리는 아니. 네, 청춘 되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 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어, 감동이다, 감동, 감동.
아니, 너무 좋았어.
정말 꿀 목소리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좋다.
고방.
김필 씨, 예, 번호 고르세요.
네. 네, 이십구 가겠습니다.
네, 이십구 번. 짠!
아, 나 이 노래, 나 이 노래를 김필 씨가 불러줬으면 했었는데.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잘할 수 있죠, 진짜.
아, 진짜요? 네, 이거.
어?
아, 너무 좋잖아.
아, 기대돼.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오네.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우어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도 하는데.
김필 성공!
이거 뭐 또 대성공이야.
아, 노래 저 이십일 번 할게요.
좋아, 좋아. 불러주세요.
이십일 번.
네, 이십일.
뭐예요?
널 사랑하지 않아.
셋이 같이 할까요?
어, 원래 세 명이에요. 원래 세 명이에요.
원래 셋이 사는 거야.
네, 어반자카파.
고개만 떨구는 나, 그런 날 바라보는 너, 그 어색한 침묵.
이제 저 한번.
김필 씨 갑니다. 김필 씨.
널 사랑하지 않아.
야,
너도 알고 있겠지만
이거 원곡을 능가하는 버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
아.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아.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어떡해.
이게 내 진심인 거야.
어, 어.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그냥 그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자, 김필 씨 예, 번호 고르세요.
이십구 가겠습니다.
네, 이십구 번.
고해?
고해인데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이 있네요. 미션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예.
어?
뭐야?
어?
물음표인데?
아, 모르는 거예요?
우와.
랜덤이야.
아, 저희도 몰라요.
우리도 몰라요.
음악 주세요.
아니, 뭐, 궁금하네요.
아, 미션이 뭐예요?
어찌합니까?
아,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너 이거 제일 좋아하지.
제일 좋아해 내가.
사랑합니다.
웃으면 안 돼.
합니다.
박나래요?
그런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그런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신가요?
시작이야.
용서해 주세요.
미션, 미션이야. 이게 미션이야? 미션.
원하신다면
저 받을게요.
아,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은 그녀 하나만은 허락해
주소서. 용서해 주 어떻게 마주보고
마주보고. 마주보고 마주보고.
원하신다면
저 받을게요. 허나
그녀만은 그녀 하나만은 허락해 주소서.
제게
고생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 너무 죄송합니다.
미션이 이 미션이었어요? 이 미션이었어요.
아, 진짜 제가 네.